모이슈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모이슈티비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미스트롯 쓰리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미스트롯 쓰리 방송에서는 준결승전 신곡 미션이 나왔는데요. 충격의 대반전의 결과가 나왔습니다. 특히 모두의 관심이 집중된 십 대 참가자 빈예서 정서주, 오유진 등의 무대는 방송 전부터 큰 기대를 모았는데요. 빈예서 양은 신곡 맘마미아, 정서주 양은 바람바람아, 오유진 양은 예쁘잖아를 부르며 각자의 개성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 중에서도 빈예서 양은 감기에 걸려 컨디션 난조로 평소 실력보다 다소 아쉬운 무대로 최종 점수 천삼백팔십일 점을, 정서주 양은 찰떡같은 곡 선택과 탁월한 곡소화로 최종 점수 천사백칠십삼 점을, 오유진 양은 최종 점수 천사백사십삼 점을 받으며 최종 순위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. 이로써 결승전 진출 멤버로는 정서주, 나영, 배아현, 미스김, 오유진, 김소연, 정슬님이 탑세븐에 올랐습니다. 빈예서 양은 아쉽게도 팔 위에 머무르며 준결승전에서 아쉬운 작별을 고했는데요. 결승 진출 멤버들에게는 축하의 말을, 빈예서 양에게는 그동안의 무대들의 박수를 보내며 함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